오늘 본문은 16장 마지막 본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시작된 새로운 시대에 대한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계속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셨는데 마침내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공적으로 드러내는 본문 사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고백이 여기에 등장하는 것이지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4개로 나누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문단은 13절로부터 16절 말씀입니다. 13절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첫 번째 문단이 일어난 사건의 장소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 첫 절 말씀 13절이지요. 이 사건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명에서 알 수 있듯이 이곳은 이스라엘 지경 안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역을 조금 벗어난 곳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치나 주변 사람들의 여러 가지 입장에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곳에서 예수님께서 물으신 것이지요. 그러자 제자들이 지금까지 들었던 이야기들을 종합해서 전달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요한이라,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또 다른 사람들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전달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것에 있지 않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것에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은 제자 사역이지요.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누구라 고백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게 여겨졌던 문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을 대표해서 16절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지요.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교인들에게는 너무도 흔한 이름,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이름이 베드로의 입에서 나왔습니다만 이 말의 의미는 대단히 중요했고 값진 것이었습니다. 만약 내가 다니는 교회의 담임 목사가 어느 날 내가 재림 예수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 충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당연히 무엇인가 잘못되었거나 이것을 충분히 입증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단이 분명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당시에 누구를 그리스도라 이렇게 이름 붙이는 것은, 그러니까 히브리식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이십니다 라고 이름 붙이는 것은 엄청난 신앙 고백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에는 검증과 검증이 필요했고 이 이야기를 하는 순간부터는 취소도 불가능할 만큼 대단히 신중해야만 했던 내용들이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질문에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오시기로 약속되었던 메시아, 바로 그분 맞습니다 라고 대답한 것이고, 심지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함으로 예수에게 신성이 있음을 고백하는 내용까지 포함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문단 내용이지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실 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첫 번째 문단에 기록되었습니다. 둘째 문단은 17절로부터 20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둘째 문단에서는 베드로의 대답이 얼마나 중요한 대답이었는지를 소개하는 내용이 핵심 내용으로 등장을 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칭찬하시는 내용이 등장하지요. 먼저 이것을 알게 해주신 분은 예수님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는 성부 하나님만이 온전히 알고 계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영감을 주심으로 이 사실을 고백하게 되었더라 하는 사실을 17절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고백이 베드로의 입에서 나온과 동시에 이제 주님께서 교회 세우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이스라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총회라는 말을 헬라어로 옮길 때 여기에 등장하는 교회라고 하는 용어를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시고, 그 새로운 이스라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약교회가 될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18절에 등장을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고백하고 난 다음에 일어난 사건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신앙 고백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지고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으로 말미암아 새 시대가 분명하게 도래하고 있음을 알려주시는 말씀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본문 말씀이기 때문이지요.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은 가장 크게 보자면 음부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깨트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19절에는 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시는 말씀과 함께 천국 열쇠가 주어지고 있는 놀라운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20절에서는 제자들에게 경고하시기를 신앙 고백이 되어져 있는 제자들에게만 주어져 있는 일이므로 다른 사람들에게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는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신앙 고백이 있었더니 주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 말씀하시는 둘째 문단이었습니다. 셋째 문단은 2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셋째 문단이 이때로부터라는 단어로 출발하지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는데 베드로의 신앙 고백, 제자들의 신앙 고백은 대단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일로 말미암아 교회가 출발할 수 있었고, 이 놀라운 일들로 말미암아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승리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이때로부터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되어놓고 주님이 어떻게 요나의 표적을 이루시는지, 어떻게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지를 직접 말씀하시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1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 죽임 이후에 제3일에 어떻게 다시 살아나시게 되는지까지 제자들에게 소상하게 알려주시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되더라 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는 자들에게만 전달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2절 내용을 보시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게 되지요.
그는 아마도 예수님에 대해 칭찬을 받으면서 예수님을 좀 더 집착적으로 붙잡아야 할 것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붙들고 이야기하기를 주여 그리 마옵소서, 결코 주께 이 일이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내용을 듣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베드로의 이와 같은 뜨거운 마음에 예수님의 평가는 정반대로 매우 차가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대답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베드로의 생각, 베드로의 대답은 사탄의 생각과 같다라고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왜 사탄의 생각과 같다라고 말씀하셨냐면 그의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해 이 일을 하시는지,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 받으실 영광은 무엇인지를 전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너가 사람의 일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한다 라고 책망하시는 내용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칭찬도 받았습니다. 동시에 사탄 물러가라 하는 책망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은혜를 받아 예수가 누구인지 알게 될 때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람의 생각에 몰두해서 예수님께 그리 마옵소서 이야기할 때는 여지없이 책망받는 오늘 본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지요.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라. 셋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마지막 넷째 문단은 24절로부터 28절이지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마지막 문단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참된 제자가 누구인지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자가 제자라 말씀하시지요. 앞에 있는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자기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말은 사람 생각하지 아니하고 또는 육신의 생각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죽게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동시에 나도 죽음 앞에서는 두려워서 피하고 싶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까지도 부인해야만 예수 제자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여기에는 포함되어 있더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25절 말씀에서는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한다면 잃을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제 목숨을 잃고서라도 나를 위해 사는 자는 도리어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예수 쫓는 제자는 이 세상에 연연하는 자가 아닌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27절에서는 주와 함께 행한 자, 주를 위하여 목숨까지도 잃었던 자들이 주님 오실 그날에 어떻게 보상받는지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인자가 다시 올 것을 볼 자도 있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제자들 모두가 똑같은 최후를 맞이하는 것은 아닌 것까지 말씀하시는 내용을 듣게 됩니다. 제자도 끝까지 자기를 부인하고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야 따를 수 있는 분이 주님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 듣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넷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본문을 따라서 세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예수님 더 알기를 원합니다 하는 기도 제목 나누고자 하는 것이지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고백하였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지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 예수를 더 깊이 더 온전히 알기를 원하는 이 기도 제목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말씀에 사람의 일, 사람의 생각 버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사람의 일, 사람의 생각 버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 뜻대로 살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여 기도하기는 결코 목숨을 구하려고 도리어 주님을 놓치는 어리석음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사나 죽으나 주님만 따르는 제자 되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